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유튜버 대통령 안정권입니다. GZSS. 본 채널 잘려버렸어요. 자, 오늘 기자회견이죠? 예, 저 연사 아닙니다. 예, MC 보러 나왔습니다. MC 보러. 저희 채널 지금 2,000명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그리고 다 합치면 한 4, 5,000명 보고 있을 건데, 이게 이제 집회 문화가 바뀌었어요, 여러분. 예전처럼 광장에다 쪽박스 끄집어 넣어가지고 하던 촌스러운 빨갱이 집회는 없어져 버렸다고요. 요새 이제 첨단적 시대이기 때문에 집안에서 따따단 아랫목에서 우리 집회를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예? 근데 이제 이게 오프라인에서 연사가 앞에서 말을 하면 기싸움을 해야 되는데, 제가 이거 이 앞에서 연사를 서면 여러분들 들으라고 말을 하면 그 뭐 의미가 있겠어요, 그죠? 저 길 건너에 있는 빨갱이 작당들이나 저 안에 있는 그 문재인 개새끼가 이걸 들어야 되는데 귀를 주십시오, 귀를. 아시겠죠? 자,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베이스 캠프라고 하는데 요게 이제 사라져가는 대한민국 임시 정부입니다, 여러분. 바야흐로 문재인이가 불법 집권해가지고 대한민국이 지워져 버렸어요. 지워져 버려. 그래서 정치도 안 하고 뭐 빨갱이 짓거리도 안 하고 순수한 대한민국 국민들이 자발적 모금을 통해서 여기다가 대한민국 임시 망명 정부를 설치를 해버렸다 이거죠. 그죠? 자, 얼마나 개 쪽팔린 짓거리입니까? 나라 지키고 국민 목구녕 먹여 살려라고 뽑아놓은 대통령 새끼 하는 짓거리, 지금부터 제가 따박따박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지난 2017년 5월 9일 바야흐로 김경수빨, 이거 먹는 개 아니에요? 에? 킹크랩이라는 말도 개똥구녁 같은 뭐 이상한 서버를 경남도지사로 뽑힌 김경수 새끼가 요거 깜빵 가버렸기 때문에 범죄자입니다. 범죄자. 자, 요 새끼가 바야흐로 네이버 그리고 네이트 뭐시여 그거 다음 요 댓글을 약 10,000건도 아니고 8천만 건을 조작질을 해서 문재인이를 대통령이라고 만들어 놔버렸습니다. 요 말이 뭔 말이냐? 대한민국 국민은 문재인 싫어요 하는데 인터넷을 못해. 그런게 싫어요가 여론에 반영 안 됐는데 요 김경수 새끼가 만든 킹크랩 드루킹 드루킹 그걸로 문재인 좋아요 지랄발작해서 문재인이가 대통령이 돼버렸다 이거요. 이것이 합법적입니까, 여러분?
이거 진짜 말이 우스워서 그렇지 외국에서 선진국에서는 있을 수도 없는 일인 개 쪽팔린 일이에요, 여러분. 저런 새끼가 저기 안에 있단 말이죠. 그래서 재판을 해가지고 그 김경수하고 드루킹이가 깜빵을 가서 3년 6개월 형을 받아버렸습니다. 그러면 그 범죄자 새끼가 뽑아놓은 문재인이는 뭐예요? 대통령이에요? 범죄의 주체자 되겠습니다. 범죄의 모의자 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김경수가 깜빵을 간 이유는 김경수의 죄도 있지만 문재인이가 모토라 이 말이에요. 저런 개 뻔뻔한 개새끼가 대통령이라고? 그것을 나보고 믿으라고? 여러분은 믿습니까, 여러분? 저런 새끼는 다 삼단봉으로 대가리 쪼사버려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자, 저는 이 문재인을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인정합니까? 그랬더니 이렇게 불법적으로 말도 안 되는 처먹는 킹크랩은 들어가서 살이라도 되지, 이런 킹크랩은 사기를 쳐요, 개새끼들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와, 그렇게 뽑아놓으니까 이런 새끼가 국민이 눈에 안 보이는 겁니다. 뭔 짓을 하냐? 요거 뽑힌 뒤부터 내도록 여러분 세금 걷어다가 김정은이 갖다 주고 자빠졌어요. 예, 김정은이를 남한으로 불러들인답니다. 철도를 뚫은대요. 도로를 뚫겠대. 지나가는 길거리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우리 민주노총 여러분, 북한에다가 도로 뚫는다고 당신들 살림살이 나아집니까? 염병을 해요, 염병을. 전혀 나아지질 않아요. 민주노총이 가난해지는 이유를 회사 사장한테 따지지 말고 여러분들 세금 걷어다가 김정은이 갖다 주는 문재인한테 따지세요, 여러분.
주바이님 반갑습니다.
예. 자, 그랬더니 나라가 씹창이 나는 것을 뭘로 알 수 있냐? 나 이거 말 꺼내기도 참 창피스럽습니다. 이 일국의 대통령을 뽑아놓으면 그 대통령 가족들 경호를 붙입니다. 왠 줄 아세요? 전쟁이 터지면 대통령 가족이 국민의 볼모가 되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죠? 대통령으로 뽑히는 순간 대통령 인간뿐만 아니라 그 마누라, 그 자식 새끼들, 그 손주들도 전부 다 어떻게 보면 국민의 담보물이 되는 겁니다.
국민들은 대통령의 일거수일투족을 보고 나라가 잘 돌아가고 있구나, 내가 열심히 일을 해서 세금을 내야 되겠구나 한다 말이죠. 뭔 말인지 알죠? 자, 그러면 그 대통령 자식 새끼가 외국으로 도망을 가버렸어요. 그거 다른 나라에서 있었어 봐요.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 대통령이라는 새끼 대가리 끄집혀서 당장 내려오게 돼 있습니다. 토꼈어. 아니, 토낄 때 토끼더라도 제비가 대통령 내려오고 나서 토껴야지. 하고 있는데 토낀 거면 뭡니까, 여러분? 그 나라 망한다는 거예요. 지가 그걸 증명하고 있다고. 이게 억울하다. 당장 자식 새끼들 데리고 들어와. 맞잖아요. 맞아, 틀려? 내가 말이 거칠어서 그렇지 틀린 소리를 안 해요, 여러분. 그러면 지나가는 분들이 그래요. 너는 말이 그래도 대통령한테 이 새끼 저 새끼가 뭐냐. 근데 나 유튜버 대통령. 나 유튜버 대통령. 예. 나는 표로 안 뽑혀. 주접스럽게 뭐 표로 뽑힌데 내가 기담 기해요. 예, 그러니까 문재인하고 나하고는 뭐다 서열이 빵상빵상이다. 맘먹어도 돼요. 여러분은 함부로 맘먹으면 안 돼요. 왜 안 되냐? 여러분은 유튜버 대통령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뭐다? 유튜버 대통령. 예, 그렇습니다. 자, 바야흐로 대한민국 5200만 국민을 빨갱이 인질로 삼고 지 자식 새끼들과 지 마누라만 살려내겠다는 것이 이 나라 대통령 문재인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나라 정상 같습니까? 자, 여기서 멈추면 우리가 말도 안 해요. 이게 나라가 점점점 망조가 되는 것을 뭘로 알 수 있냐? 청년들이 일자리를 만들겠다고 돈 54조를 처발랐습니다. 근데 아무리 돌아다녀봐도 취직했다는 청년들이 주변에 안 보여요. 보셨어요, 여러분? 요즘 청년 취업이 잘 됩니까? 별 리가 없어요. 그 돈을 유튜버 대통령한테 줬어봐. 아주 그냥 공무원들을 싹 없애버려요. 돈 54조가 우습죠, 여러분? 죽었다 깨어나도 여러분들은 1억도 제대로 현찰로 못 보고 죽어요. 그 54조를 어떻게 그렇게 기술적으로 쓰면 5,000명만 일자리를 만들고, 그것도 만들었다는 일자리가 뭔 줄 압니까, 여러분? 산에 가서 불 나는지 안 나는지 쳐다보고, 공중화장실에 똥종이가 있는지 없는지 쳐다보고, 요것이 일자리입니까, 여러분? 54조를 들여갖고 그런 일을 4년제 대학 나온 애새끼들 보고 해라고 씨부리고 자빠져 있는 게 서울시장 새끼요, 대한민국 대통령이요, 대한민국 국무총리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 민주노총이 좋아, 저런 거 할 수 있다 이거지. 민주노총이 나와가지고 광화문에서 저렇게 난리를 칩니다. 저게 난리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돈 달라 이거예요. 비정규직 없애달라 이거지. 난 저거 잘못됐다고는 이야기 안 해. 근데 백날 씨부려봐. 저 이야기를 누구한테 하냐 이거야. 아니 옥에가 지금 박근혜 대통령한테 하는 소리는 아닐 거 아니에요. 그죠? 아, 저거 문재인이 보고 해달라는 거거든. 아니 근데 머리가 있고 가슴이 있으면 생각을 해봐라 이거지. 문재인이가 민주노총 너희들 살려줄 생각이 있었다면 북한에다가 도로를 뚫고 지랄을 하겠냐 이 말이에요. 문재인 대가리에는 민주노총 따위는 애당초 없습니다, 여러분. 문재인 대가리에는 오직 뭐다? 아따 진짜 사람 되려면 멀었어요. 오직 김정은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54조가 아니라 540조를 퍼줄 겁니다. 대한민국 5200만 국민이 싹 다 굶어 뒤져버려도 문재인은 I don't care예요. No problem. 왜? 여러분 다 죽고 김정은 하나 살려도 야는 본전이다라고 생각하는 새끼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정부가 대통령이 없는 상태입니다. 바야흐로 무정부 상태라는 거죠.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다가 망명 정부를 설치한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대통령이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없어도 돼. 나보고 해라는 소리 하지 말아요. 없어도 돼요. 왜? 누가 해도 저 새끼보다 낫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틀려요? 예, 그렇습니다. 길거리 지나가시는 여러분들 혹 하시죠? 말이 재밌어. 힘이 있다고. 근데 용기가 없을 뿐이라고. 자, 국내 권리 중에 집회 결사 자유가 있는데 이게 헌법이 보장하는 권리입니다. 뭐냐면 이게 자유민주주의 헌법 내에서만 가능합니다. 이거 북한에선 절대 어부리성설이에요. 그만큼 이 나라는 시스템은 완벽해. 뭐가 문제냐? 정치하는 개새끼들만 족같아버려요, 여러분. 예. 자, 대한민국 정치인 새끼들이 얼마나 싸가지가 없냐면, 여러분 보십시오. 여기에 양탄자를 안 깔아놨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무대가 기깔나지가 않아. 올라오는 계단은 어디 음료수 박스를 뒤집어 놨어요. 보기가 별로 안 좋지. 예. 그러니까 정치인 새끼들이 여길 오들 안 합니다. 봐봐. 내가 연설하니까 유튜버 대통령 끝발 좀 봐봐. 사람들이 모여 모여. 맞잖아요, 여러분. 박수 치세요. 공으로 보지 말고. 봐봐. 끝내줘 버려. 문재인이 낫냐, 안정권이 낫냐? 기가 막혀 봅니다, 여러분. 이런 대중연설요, 문재인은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예, 그렇습니다. 근데 대한민국 정치하는 새끼들 보십시오. 정치는 본이 낮은 곳으로부터 올라가야 합니다. 이게 진리예요. 그렇죠? 길바닥에 양탄자가 깔아져 있지 않아도 정치를 지향하는 새끼는 그 길을 양탄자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 양탄자 위에 서 있어야 될 자가 누구냐? 정치인이 아니라 국민입니다. 즉, 양탄자를 까는 것이 정치인의 의무요. 양탄자를 밟는 것은 국민의 권리입니다, 여러분. 근데 대한민국 정치하는 개새끼들 보십시오. 국민 보고 양탄자 깔아놔라 이거예요. 얼마나 싸가지 없습니까, 개새끼들이. 그리고 여기가 양탄자 깔려있지 아니하다고 오지 않습니다. 우리를 천하게 봐요. 그것이 좌판이 우판이 똑같아 버려요. 즉, 오죽했으면 대한민국 국민들이 집구석에서 밥그릇 닦아야 될 어머니, 논에서 농갈아야 될 아버지들이 만사를 팽개치고 길거리에 쏟아져 나오겠습니까? 이것이 비단 문재인뿐이겠습니까? 문재인 탓뿐이겠습니까? 자유한국당 개새끼들 똑같은 새끼들입니다. 우리는 2년간 이 새끼들한테 돈 달라고 한 적이 없어요, 여러분. 맞잖아요? 우리가 요구했던 것이 뭡니까? 나와서 대가리를 쳐박고 함께 싸우자! 그것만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우리 말을 들어주들 않아. 그러니 열받죠, 여러분. 문재인도 거지 같은데 같이 안 싸워주는 자유한국당 개새끼들은 더 싫어버려요, 여러분. 자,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 여 대한민국 개빨개 종자 새끼들이 여러분들 보고 수구 꼴통이라는 프레임을 씌워요. 우리는 억울하지. 매우 억울해. 왜? 우리가 수구 꼴통입니까?
여러분들 정치하는 새끼들한테 상품권 받았어요? 올 설 명절에 여러분들한테 정치인 새끼들이 꼬리뼈 하나라도 소포로 보내준 적이 없어, 이 개새끼들이. 받을 만도 한데, 그죠? 우리는 이 새끼들한테 받은 것이 없는데 이 빨갱이 새끼들이 마치 우리를 한 종자 새끼들로 취급을 해요. 억울하죠? 피가 거꾸로 솟아. 그래서 우리가 이 프레임을 깨 부셔야 합니다. 뭐냐? 우리가 국민이고 평범하고 진리라는 것을 말해야 된다는 거지. 뭘로? 집회를 나오면 연사들이 정확하고 선명하게 이야기해야 됩니다. 나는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아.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그렇다고 해서 자유한국당 이 개새끼들을 추종하지도 않아. 맞잖아요, 여러분. 네, 맞아요. 그러면 우리 보고 요는 그러면 무엇을 원하냐고 물어볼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대답하셔야 돼요. 정치 양아치들이 씹어먹은 국민의 권리를 찾기 위해서 길거리를 나왔고, 그게 니들의 형이요 부모니, 제발 좀 빨갱이 새끼들의 공작질에서 대가리가 좀 깨라 이 무식한 새끼들아. 요렇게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어떤 새끼는 외국을 나가면 저 앉아서 졸기 바쁘고 A4 용지 없으면 한마디 말을 못해요. 그런 새끼를 대통령이라고 뽑아 놔버렸고, 그거를 멋있다고 빨고 자빠져 있는 것들이 저기 있잖아요. 저기 천지잖아요. 맞잖아요. 요걸 창피스럽게 생각하고 만들어버려야 된다 말입니다. 그러나 유튜버 대통령은 클래스가 다르다 이거지. 나가 말하는데 유튜브 대통령 지금 이야기하는데 뭐 A4 용지가 있습니까? B4 용지가 있습니까? 틀면 나와버려요. 연설이 자동으로 나와버려요. 원래 그게 정상입니다. 왜? 연설이 대본이 필요합니까, 여러분? 말과 연설은 가슴으로 하는 거예요, 가슴으로. 평상시 머릿속에 국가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대본이 뭐 필요가 있냐 이 말이에요. 이 개 같은 새끼들 말이죠. 자, 길거리 지나가는 어머니 언니 집회 참가하십시오. 나라 잘 지킵시다. 남들이 다 뺏어가 버리는 나라 우리라도 안 지키면 끝장나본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태극기니 성조기니 집회한다고 욕짓거리하고 째려보는 새끼들에게 묻습니다. 제가 조금 있다가 요 위에 가면 민중당인가 뭐 공산당인가 뭔 새끼들이 지금 막 미군 철수라고 지랄하거든요. 예, 제가 그것들 얼굴을 싹 다 찍어서 우리는 싸우는 방법이 많아요. 여러분, 법을 준수하십시오. 법 어기고 지랄발작 하는 건 빨갱이나 하는 짓거리입니다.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법대로 하자 이거지. 미국에서 미국 외무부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미국 비자를 받는데 반미하는 자 비자 안 내주겠다는 거지. 맞잖아요. 아니 그러면 미군 철수하고 America out, USA out 씨부리는 게 반미 맞잖아요. 그러면 반미하면 미국 안 갈 생각 했을 거 아니에요. 그 소원 제가 조금 이따 들어주러 갑니다. 예. 싹 다 찍어가지고 CIA에다가 다 보내버려가지고 가기 싫다는데 안 간다는데 북한 가고 싶다는데 보내주고 안 보내줘야죠, 여러분. 간단해버려요. 싸움을 하지 마세요. 이 새끼들이 씨부리는 거를 그 뭐 우리가 그냥 반론을 제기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겁니다. 요거죠. 김정은 I love you 하잖아요. 그 소원 들어주면 돼. 보내버려, 보내버려. 북한으로 보내버려. 오케이. 도로도 뚫었는데 가버려. 가, 가. USA out 하잖아요. 오케이. 신고해서 비자 못 받게 만들어 줘보면 돼요. 예. 그리고 소원대로만 우리가 그 소원 들어주면 우리끼리는 잘 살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미국 가고 싶어요. 그죠? 그러고 우리는 북한 저것들 쳐다도 보기 싫어요. 맞잖아요. 김정은은 싫은데 문재인은 더 싫잖아요. 그렇게 문재인 아웃 하는 거예요. 나랑 문재인이랑 볼 일이 없어요. 심한 거. 그죠? 예. 자, 여러분. 집회는 선명해야 합니다. 그리고 집회는 기싸움이에요. 기싸움. 명심하셔야 돼. 자, 여기 모여있는 여러분들이 저 짝새끼들보다 숫자는 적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n분의 1을 쳐서 한 사람의 에너지가 저것들보다 나으면 이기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일종의 사명감이라는 거지. 여러분들 눈치 보지 마시라니까요. 여러분이 오라! 정상이에요, 정상. 맞잖아요.
그러고 경찰이 뭐 두드려 잡는다, 깜방 가둔다. 자, 빨갱이 새끼들이 의리가 없어요. 케어를 안 해준단 말이지. 그러나 유튜버 대통령은 관대합니다, 여러분. 경찰이 협박을 하면 저한테 이야기하세요. 저한테 이야기하면 경찰하고 제가 싸움을 해서라도 여러분들 도와드릴 테니까 쫄지 마시고 할 일을 하십시오, 여러분. 그리고 정치인들한테 절대 기대지 마시고 요 새끼들은 여러분들 바라는 대로 절대 행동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좌나 우나 똑같아요. 우리가 문재인이 정말 싫어요. 임종석이 정말 싫어요. 정확하게는 대한민국 간첩 빨갱이 새끼들이 정말 싫잖아요. 근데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잘 안 되죠. 그게 바로 이 정치 양아치 새끼들의 턱을 우리가 넘어내고 깨부셔야 하는데 요 개새끼들이 거짓말한단 말이에요. 선거철이 들어오면 반으로 쪼개서 한 놈은 빨갱이 위한다 그러고 한 놈은 여러분들을 위한다 그래요. 우린 그걸 믿었지. 장장 60년 동안. 그냥 우리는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믿은 죄밖에 없어요. 그게 지금입니다. 이제 당할 만큼 당했잖아요. 심판하셔야 합니다. 표를 함부로 주지 마세요. 자유한국당 전당대회 열어서 당 대표 뽑는답니다. 누가 돼도 뭘 바꿀 수 있어요? 똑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한 새끼 잘 뽑는다고 해서 이 판이 바뀔 것 같습니까? 그 뽑아놓은 당 대표가 광화문 광장에서 배때지를 갈라서 할복하다 해도 이 판은 바꿀 수 없어요, 여러분. 이거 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국민이 각성을 해내야 되는 건데 그 분위기가 중요하단 말이지. 우리끼리 절절하고 우리끼리만 맞다고 생각하면 뭐해? 남들이 우리를 안 봐주면 그거는 지는 싸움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 여러분들이 당당해야 돼. 빨갱이 10명 정도를 그냥 오독오독 씹어먹을 정도 배불러야 된다 이겁니다, 여러분. 예. 여기 지금 지나가는 사람들의 절반 이상이 민주노총이에요. 이 사람들도 사람들이요. 뭐 괴물 아니라고. 근데 여러분들이 지난 세월 동안 민주노총 하면 막 겁을 먹어, 겁을. 그런 게 지는 겁니다. 민주노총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사람들도 옆집 아저씨고 우리 옆집 아들내미들입니다. 뭉쳐놓으니까 커 보이는 것일 뿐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대한민국 진짜 얼마나 대통령이라는 새끼가 개 거지 같으면은 진짜 어디 진짜 한 50년 70년 전에나 일어나는 일이 세상 천지에 2019년도 광화문 한복판에 일어날 거라고 한 3년 전만 해도 우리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여러분? 근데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나 버렸습니다, 여러분. 현실을 외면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는 거, 그거 옳은 겁니다. 죄가 아니에요. 대통령 자식 새끼가 나라 싫다고 통격을 했는데 요걸 대통령이라고 쳐보고 있으라고요? 그건 뇌가 없는 새끼들이죠. 그죠? 자, 여러분, 오늘 하루가 굉장히 바쁩니다. 바쁘고 재밌을 거예요. 여러분 여기만 있지 마시고 온 천지 돌아다니십시오. 온 천지에 가서 태극기 꽂아버리시고 자유의 무궁화를 딱딱 꽂아버리세요, 여러분. 예, 당당하게, 예? 맞죠? 예, 역시 유튜버 대통령. 감사합니다, 여러분.